종종 빙샹, 회복 다 힘들다, 괴롭다 하는 분들을 보게 되는데 그분들에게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. 첫 번째, 유책에게 기대를 내려놓지 못한다. 유책이 에이티엠이나 애아빠 등등 지 역할에 충실한지만 기대해야 합니다. 그것만으로도 충분함을 받아들이세요. 두 번째, 유책과 뭘 같이 공유하고 나누려고 한다. 교류니 공감이니 그런 걸 꼭 남과 나누어야 하나요? 어차피 남자와 여자의 언어는 다르고 특히 유책과 나의 사고 회로는 더 다른 걸 인정하세요. 내가 좋은 걸 유책도 좋아할 거라는 생각은 버리세요. 세 번째, 사랑 타령을 한다. 유책이가 말하는 사랑은 진짜 사랑이던가요? 유책이가 말하는 사랑은 아마도 대부분 스킨십, 존중, 인정 욕구에 가까운 걸 겁니다. 사랑받고 싶고 외로운 분들은 자신들도 결핍이 있음을 인정하고 그 결핍은 자신이 스스로를 사랑해주면서 채워가세요. 네 번째, 외도 해결 제대로 못하고 어설프게 빙샹 흉내를 낸다. 속은 찝찝하고 불안한데 빙샹 회복이 제대로 될 리 없죠. 적어도 유책이 제자리로 돌아와야 시도라도 해볼만 하죠. 다섯 번째, 회복을 외도 이전으로 돌아가는 걸로 착각한다. 외도를 겪었는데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? 상황과 마음이 바뀌었는데 옛것을 고수한다? 내 마음가짐도 달라져야 하고 시행착오도 바로 잡아야죠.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. 지금과 내일이 중요해요. 유책이 외도 이전에 잘했던 것과 유책이 외도를 하면서 잘못했던 것만 떠올리고 나와 유책을 괴롭게 만드는 건 회복의 걸림돌이에요. 여섯 번째, 회복 가능한 유책이 아닌데 혼자 회복한다고 진을 뺀다. 회복이 가능한 유책이 있는 반면 택도 없는 쓰레기 유책도 있죠. 이혼은 안 하더라도 회복할 놈인지 아닌지 제대로 파악하세요. 회복 시 어려운 이유 중에 큰 부분이 외도로 인한 분노, 고통, 억울함일 겁니다. 마디님들, 회복을 목표로 빙샹하면서 그래도 힘들다, 억울하다, 이렇게까지 해야 해? 어디까지 참아줘야 해? 애매하거나 현타 올 때 있죠. 저는 그럴 땐 딱 하나만 생각합니다. 내가 유책한테 이렇게 했을 때 나한테 남는 게 있나 없나, 딱 그것만 신경 씁니다.